이번 시간부터는 실제 이제 사용자에서 발생한 트래픽이 실제 이제 웹 어플리케이션 영역의 서버까지 어떤 식으로 도달되는지, 그 트래픽 경로에 따라서 실제 보안을 어떤 부분들의 이제 보안 요소들을 고민을 해야 되는지를 말씀드려 보겠습니다. 실제 이제 네트워크 보안, 특히 보안 영역에서 하나의 박스가 이 트래픽 사이에서 위치를 하면서 하나의 박스만을 가지고 모든 보안적인 요소들이 다양하잖아요, 사실. L4 영역에서 TCP나 UDP 영역에 보안 attack이 있을 수도 있고요. L7 웹 어플리케이션 쪽, 실제 데이터 쪽에서 어떤 침해 공격이 있을 수도 있고요. 그 다음에 서비스 뭐 보호, 서비스 이제 거부 attack, 디도스라고 하죠. 디도스 attack에 대한 부분도 있고, 그 다음에 뭐 바이러스나 이제 실제 뭐 유해 트래픽들을 통해서 어떤 사용자의 데이터를 뭐 훼손하거나 뭐 가져가려고 하는 어떤 공격들도 있을 수도 있고, 뭐 그런 다수의 유형의 각각의 네트워크 관점에서 layer별로 다수의 유형의 공격들을 단 하나의 솔루션, 하나의 박스만을 가지고 중간에서 모두 커버를 하겠다라는 건 현실적으로 이제 불가능합니다, 사실. 뭐 그럴 장비도 없고요. 그 많은 트래픽들의 모든 영역의 데이터나 어떤 침해 요소들을 확인해서 뭐 커버를 한다? 이런 걸 수행할 수 있는 장비도 없고, 그 다음 비용적으로 있다 하더라도 사실 비용적으로 커버가 힘들 수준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각 영역별로 어떤 영역에서 실제 네트워크에 대한 topology를 좀 이해를 하고, 그 트래픽 중간에 어떤 경로상에서 어떤 데이터, 어떤 영역의 보안을 이제 실제 구성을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좀 이해를 하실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. 이제 AWS 입장에서 인터넷상에 있는 유저가 실제 정상적인 IAM을 통해서 사용자 인증을 받았다라고 했을 때 뒷단에 이제 어플리케이션까지 트래픽이 어떤 경로를 통해서 흘러 들어가는지, 인터넷 구간에서 실제 사용자가 관리하고 있는 이 VPC, 이거는 이 VPC는 사용자의 네트워크, 사용자의 데이터 센터라고 보시면 되죠. 가상 데이터 센터니까요. 이 영역은 내가 보호를 해야 되는 영역이고, 이 안에 있는 자원들은 내가 실제 보안에 대한 책임을 져야 되는 자원이기 때문에 AWS 내에서 이 보안 내 VPC에 있는 내부의 자원들을 어떻게 외부의 attacker들로부터 방어를 할 수 있는지를 알려면 실제 AWS의 네트워크 경로나 topology에 대해서 좀 이해를 하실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. 최초에 이제 웹 서비스 같은 경우는 edge location에서 이제 뭐 CloudFront 서비스를 쓴다라고 하면 인터넷상에서 최초 들어오는 구간이 이제 edge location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이 edge location에서 사용할 수 있는 보안 서비스가 Shield하고 이제 WAF라는 서비스가 있습니다. 이 CloudFront랑 연동해서 동작을 할 수가 있고요. Shield는 말 그대로 IPS, 예, 기존의 legacy 환경에서 보면 IPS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아, IPS가 아니죠. 예. Shield는 디도스, 예. DDoS attack 장비죠. 예. DDoS attack 솔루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이 DDoS attack의 Shield가 이제 standard로 제공하는 건 기본적으로 다 제공을 하고 있고요. 서비스 거부 공격을 차단하는 장비죠. 예. 그 다음에 이제 실제 관제를 하면서 운영자가 붙어서 실시간으로 어떤 모니터링을 해준다든지 이런 서비스를 제공받으려면 월비용을 꽤 내야 되고요. 그거는 이제 advance 형태로 서비스를 제공받을 수가 있습니다. 내 웹 서비스 따따따, 예를 들어 example.com .com에 대해서 실제 디도스 서비스를 받겠다라는 게 이제 Shield를 통해서 이루어질 수가 있는 거고요. 이 CloudFront라는 CDN 서비스를 쓰더라도 엣지의 캐시와 연동해서 Shield를 통해서 CloudFront의 엣지 서버에 도달을 할 수가 있고요. 여기에 WAF랑 연동해서 1차적으로 웹 어플리케이션 방화벽, 웹 방화벽이죠. 웹 어플리케이션 영역에 대한 보안을 설정할 수가 있습니다. 특정 IP에 대해서 뭐 black IP를 적용한다든지 실제 기본적인 웹 어플리케이션 attack에 대해서 한번 쳐다본다든지, 뒤에 이제 WAF에 대해서는 간단히 설명을 드릴 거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실제 origin 서버로 이 캐시에서 1차적으로 뭐 정적인 컨텐츠라든지 캐시된 데이터들은 유저들한테 전달이 될 거고요. 여기 이제 캐시 없는 데이터나 다이나믹 컨텐츠 같은 경우는 ELB를 통해서 서비스가 되겠죠. 일반적으로. 이제 보통 ELB 안에는 security group을 정의를 하게 되어 있고요. 이 DMZ subnet이라는 걸로 구분해서 어떻게 보면 demilitary zone이라고 하죠. 내부망도 아니고 외부망도 아닌, 예. 실제 ELB의 서비스를 받게 되고요. ELB를 통해서 실제 이제 내부망으로 들어가기 전에 여기에 IDS나 뭐 IPS와 같은 서비스를 또 올릴 수가 있죠.
실질적으로 뭐 어떤 패턴에 대한 업데이트, 패턴 attack들을 차단한다든지 뭐 이런 좀 추가적인 고객의 니즈에 따라서, 사용자의 니즈에 따라서 실제 IPS와 IDS의 서비스를 올려서, 이게 이제 방식이 두 가지 형태가 있는데요. 뭐 크게 보면 instance를 올려서 proxy 형태로 서비스를 제공한다든지 아니면 실제 호스트 에이전트 방식으로 서비스를 제공할 수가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. 그리고 그 뒤에 이제 다시 또 ELB를 통해서 웹방화벽을 한 번 더 구성을 할 수가 있죠. 이 웹방화벽 자체가 실제 또 서비스하는 형태도 똑같은데요. IPS나 IDS처럼 뭐 proxy 방식으로 서비스를 다 받아서 자기가 훑어보고 뒤에 실제 웹 어플리케이션 서버한테 전달을 해준다는 형태로 동작을 하든지 실제 웹 서버 단의 에이전트로 동작을 할 수도 있습니다. 이제 그렇게 좀 더 세분화된 형태의 웹 방화벽 서비스를 구성을 할 수가 있고, 그 뒤에 실제 웹 서버, 그 다음에 이제 그 밑단에 사실 뭐 DB나 이런 backend 단에 또 서비스들이 존재를 할 수가 있겠죠. 이렇게 이제 네트워크에 흘러가는 어떤 traffic flow는 이런 경로를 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게 뭐 이렇게 있다라고 해서 사실 이 모든 그러면 구성이 무조건 필요하냐? 그건 아니에요. 사용자들의 어떤 이 서비스에 대한 특징, 이 왜냐하면 비용적인 다 요소일 수도 있고 또 너무 관리가 복잡해질 수도 있거든요, 사실. 예. 그러다 보니까 이 서비스가 얼마나 중요한지 보안적으로, 그 다음에 내가 어떤 어떤 서비스를 통해서 모든 서비스에 대한 어떤 위협들을 다 커버를 할 건지, 이게 뭐 응용단에서 예를 들어 또 보안을 추가적으로 할 수도 있고요. 인프라적인 요소에서는 이렇게 서비스를 일반적으로 보안적인 설정을 할 수 있는 요소들이 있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, 해당 서비스의 특성에 따라서 실제 자원들을 추가로 구성을 하거나 뭐 단순화시켜서 좀 더 구성을 한다거나 할 수도 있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